1937년 일본은 중국의 베이징과 텐진을 점령하고 이어 중국 최대의 도시인 상하이도 공격하기로 합니다. 중국은 이러한 상하이를 빼앗길 수 없었기에 무려 80만 명이라는 대규모 병력을 투입하여 도시를 사수하려 했지만 일본군에게 세 개의 방면에서 포위되면서 결국 후퇴하게 됩니다. 수십만에 달하는 중국군들이 일시에 후퇴하자 제대로 된 통제와 지휘가 이루어질 수 없었고 이 때문에 뒤늦게 철수하는 부대들은 일본군에게 포위되어 괴멸적인 피해를 당합니다. 일본군 지휘부는 전투에서는 승리했지만 나름대로 고민이 있었습니다. 원래 일본은 소련을 가장 큰 적으로 상정하고 있었기 때문에 광활한 중국 대륙은 애초에 모두 점령해야 할 대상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일부 도시들만 점령한 후 항복을 받아내는 것이 목적이었는데 중국의 장개석 정부가 쉽게 항복하지 않고 강력한 저항을 펼치게 되면서 전선이 계속 확대되어 갔습니다. 최초 베이징을 공격할 때만 해도 일본군은 6개 사단을 투입했지만 상하이 전투에서는 지속적인 증원이 이루어져 최종적으로 24개 사단이 투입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병력과 무기, 보급품들이 부족해져 이러한 상황에서 만일 소련이 일본을 공격한다면 제대로 대처할 수 없는 지경까지 이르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일본의 내각과 군 수뇌부들은 더 이상의 공격을 중지하고 외교를 통해 적당한 선에서 마무리하자는 의견이 대세였습니다. 하지만 일본의 일선 장교들은 지휘부의 지시에 따를 생각이 없었습니다. 당시 일본군은 각각의 파벌들이 형성되어 자신의 파벌 이외에는 아무리 상관이라도 무시하는 경향이 있었으며 만주사변 이래 지휘체계를 무시한 독단적인 행동에도 결과만 좋다면 처벌받지 않았고 오히려 포상을 받는 경우까지 있었습니다. 중진하 파견군의 마스이 이와네 장군은 난징 정부가 태도를 바꾸지 않고 계속 저항한다면 우리는 난징은 물론 새로운 임시 수도인 충칭까지 진격할 것이다 라고 선언하며 예하부대의 공격을 명령합니다. 당시 일본의 중진하 파견군은 예하의 상해파견군과 제10군이 소속돼 있었으며 여기에는 9개 사단의 각종 비행여단과 포병여단, 기갑대대 등 약 20만 명으로 구성되었습니다. 마스이 장군의 명령을 받은 상해파견군과 제10군은 이제 경쟁적으로 난징을 향해 진격합니다. 일본군은 중국과의 전투에서 패배한다는 생각은 전혀 하지 않고 있었으며 다만 누가 먼저 공을 세우느냐에 대해서만 관심이 있었습니다. 한편 중국의 수도 난징에서는 장개석과 참모들의 회의가 열렸는데 이 회의에서의 중론은 난징을 포기하자는 것이었습니다. 난징이 비록 수도이기는 하지만 군사 전략상 별다른 가치가 없는 곳이고 지형적으로도 평야지대이기 때문에 방어하기에 불리하다는 이유에서였습니다.
또한 거의 모든 전력을 상하이 전투에 쏟아부었지만 크게 패하게 되면서 이제 남아있는 전력은 얼마 남지 않은 패잔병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하지만 장개석은 난징을 쉽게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국가 지도자가 수도를 쉽게 포기한다면 국민들을 실망시킬 수 있고 난징에서 치열한 전투를 치러 국제적인 이목을 받으면 외국의 지원을 받을 수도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장개석의 주장에 후난성의 군벌인 탕성즈가 동조하고 나섰습니다. 탕성즈는 과거 장개석을 배신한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이번이 그의 충성심을 보여주기에 좋은 기회라고 생각했습니다. 장개석은 탕성즈를 난징방어군 사령관으로 임명하고 난징을 떠납니다. 중국군의 전력은 13개의 사단과 고사포부대, 경전차부대 등 약 15만 명이었습니다. 중국군에는 독일 군사고문단으로부터 직접 훈련받은 최강의 87사단과 88사단이 있었지만 상하이 전투 이후 전투력이 많이 약화되어 있었고 그 밖의 부대들은 신병이나 패잔병들로 구성되어 있어 일본군을 상대로 난징을 방어하기에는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탕성즈는 자신의 부대들이 무단으로 후퇴하는 것을 막기 위해 양자강의 교량과 배를 모두 파괴하였으며 무단으로 후퇴하는 자는 사살하겠다고 엄포를 내립니다. 하지만 이러한 조치에 난징 시민들의 피난길도 막혀버렸습니다. 그리고 그는 적이 사용할 가능성이 있는 건물들을 모두 불태우라고 명령합니다. 그의 지시에 상당수의 건물들이 불타올랐고 이렇게 난징은 중국인 스스로에 의해 파괴됩니다. 일본군은 난징시 주변에 배치된 중국군과 전투를 치르면서 진격해 나갔고 난징 시내에는 4개의 사단 10만 명의 병력이 투입됩니다. 6사단과 114사단이 도시의 남쪽, 9사단이 남동쪽, 16사단이 동쪽에서 공격을 개시했으며 일본 해군의 3함대는 양자강에서 함포 사격을 실시했고 제10군의 쿠니사키지대는 양자강의 도강의 후방을 차단했습니다. 이러한 일본군의 공격에 중국군은 오래 버티지 못했습니다. 결국 탕성즈는 양자강을 도강하여 후퇴하라고 지시하고 난징을 떠납니다. 하지만 이 명령은 치열한 전투를 치르고 있던 일선 예하부대에 제대로 전달되지 않았습니다. 명령을 받은 부대들이 양자강으로 몰려들자 그곳에 배치되어 있던 독전대들은 아군을 향해 기관총을 발사합니다. 후퇴 지시를 받지 못한 독전대는 그들이 전선을 무단으로 이탈하는 것으로 알고 기존 명령에 따라 사격을 가했던 것입니다. 중국군들이 양자강에 도착했다 하더라도 강을 건널 방법이 없었습니다. 전투가 시작되기 전 탕성즈가 아군의 도주를 막겠다고 교량과 배들을 모두 파괴했기 때문입니다. 결국 중국군들은 맨몸으로 강을 헤엄치다 수많은 사람들이 익사했으며 어렵게 강을 건넌다고 해도 그곳에 있던 일본군들에게 포로가 되었습니다. 갈 곳을 잃은 중국군들은 살기 위해 군복을 벗어던졌습니다. 그리고 민간인 옷으로 갈아입고 주민들의 거주구역에 숨어듭니다.
난징 전투에서 중국군은 8만 명의 전사상자가 발생하고 2만 명이 포로가 되었으며 일본군은 1만 명의 전사상자가 발생했습니다. 난징을 점령하게 된 마쓰이 장군은 병사들에게 다음과 같은 지시를 내립니다. 황군이 외국의 수도에 입성하는 대사건에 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다. 군기를 문란하게 하거나 황군의 명예를 훼손하는 일은 없어야 한다. 입성하는 부대는 사단장이 특별히 선발하고 외국인들에게 피해가 없도록 한다. 헌병을 투입하여 약탈 등 불법 행위를 엄벌한다. 하지만 마쓰이 장군의 이 같은 지시는 제대로 지켜지지 않았습니다. 일본군은 본국과의 병참선이 길어지면서 제대로 된 보급을 받지 못한 상태였고 여기에다 중국군이 난징시 주변의 식량들을 모두 태워버렸기 때문에 굶주리는 병사들이 많았습니다. 일본군들은 주민들에게서 식량과 재물을 약탈하기 시작했고 이와 동시에 수많은 강간 사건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유명한 난징 대학살이 벌어집니다. 중국 측 주장에 따르면 일본군들은 민간인 복장으로 갈아입은 중국군들을 색출한다는 명목으로 무차별적인 수색을 실시했고 붙잡힌 이들은 잔인하게 살해되었다고 합니다. 일본군은 성인 남성들의 경우 머리에 모자를 쓴 흔적이 있다거나 손에 굳은 살이 있는 사람 또는 중국군이 아님을 증명해줄 사람이 없다는 이유로 그들을 잡아갔고 이후 그들은 모두 살해되었습니다. 또한 여성들은 나이에 상관없이 강간당했고 그 후에는 무참히 살해되었으며 이렇게 난징에서 희생된 사람은 30만 명이 넘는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에 대해 일본은 당시 난징시의 인구가 20만 명이었기 때문에 30만 명의 희생자가 발생하는 것은 불가능하며 일부 일본군의 범죄도 있기는 했지만 대부분의 범죄는 도주한 중국군들이 민간인들을 상대로 한 범죄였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증거로 제시된 사진들은 일본군이라고 보기에 어색한 점들이 많으며 상당수는 연출되었거나 과거 중국 내전에서 촬영된 사진들이 일본군의 행위인 것처럼 묘사되었다고 주장했습니다. 일본은 베이징과 상하이, 난징을 점령하면서 세력 범위를 확장해 나갔지만 중국은 광활한 영토를 기반으로 철수를 진행하면서도 일본군을 괴롭히기 시작했으며 이렇게 중국이라는 늪에 빠진 일본은 전쟁 기간 내내 막대한 인력과 물자를 중국에서 소비하게 됩니다. 이상으로 난징 전투였습니다.